자, 코스모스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장. In the late Middle Ages. 자, 중세의 말엽이죠. 말엽에 some faint echoes. 어떠한 그 희미한 메아리가 있습니다. Of those voice, voices. 이런 목소리들은 뭐냐 하면은 이 뒤에 설명이 나오죠. 자, preserved, 보존되어 있던 거예요. By Arab scholars. 학자들에 의해 보존되어진 거죠. 자, 이건 뭐 어차피 삽입구입니다. 컴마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러한 목소리들은 자, begin 시작했습니다. To insinuate. insinuate는 뭔가를 암시하는 거죠. 암시라는 게 뭡니까? 뭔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가 이렇게 비쳐서 어, 추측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아, 뒤에 어떤 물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실루엣이 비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게 뭐겠구나라는 것을 어, 인식할 수 있는 상태, 그걸 insinuate라고 합니다. 누구를 어, 뭘 암시합니까? Themselves, 그것 자체들, 그들 자체를 암시하게 합니다. Into the European educational curriculum. 그러니까 어, 유럽의 어떤 유럽은 이 중세 시대의 유럽은 되게 단순하죠. 어떻게 보면 야만적인 그냥 사회죠. 무력은 상당히 강할 수 있지만 그냥 어, 하나의 어떤 교조적인 교리에 얽매여서 천년 혹은 이천 년을 그대로 그 제자리에 눌러 앉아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러한 시대인데, 자, 커리큘럼이라는 게 이렇게 교과 과정이죠. 교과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 아랍 학자들이 보존해온 또 교과 과정이 있죠. 교과 과정이라기보다 어떤 과학 지식들이 있죠. 그것들이 이렇게 겹쳐졌을 때, 겹쳐지는 거죠. 겹쳐졌을 때 어때야 되죠? 어떤 진리를 어, 탐구하는 그러한 교과 과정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일치해야 되죠. 이렇게 투사되는 것이 일치해야, 왜냐하면 자연 법칙은 유럽의 자연 법칙과 아랍의 자연 법칙이 다를 수가 없죠. 그러니까 투사돼야 되는데 이것이 어, 맞지가 않아요. 전혀. 이렇게 비춰봤을 때 그런 게 insinuate인 겁니다. 이걸 보고 아, 이게 느낌이 이 사람이 딱 보기에 둘 중 하나는 틀렸네. 이러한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런데 뭐 유럽에 천년 넘게 살던 사람, 그 유럽인들은 어떻습니까? 스스로도 어느 정도 느꼈던 거예요. 지금 유럽의 그 권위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 커리큘럼들이 뭔가 자연과학을 설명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도 알고 있죠. 하지만 굉장히 어떤 독실한 신앙심으로 이 불화, 부조리함을 그대로 견디면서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의심을 스스로 원천 차단했던 거예요. 근데 시작했습니다. 어, 그들 스스로에게. 이건 아마 유럽인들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유럽의 과학 어떤 교육, 교육의 교과 과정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그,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The Book of Nature, 자연의 어떤 책은 had waited. 자, 이거 사역이죠. Had waited, 기다림을 당한 거죠. 누가? 이 자연이란 책이죠. 어, more than a million, 아, millennium이죠. Millennium, 이거 천년이죠. 천년 이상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중세 시대를 천년에서 이천 년을 잡죠. 이만큼을 어, 기다렸어요. 누구를? For one reader, 한 명의 독자를 기다린 거죠. 자, a heliocentric universe, 태양이죠. Helio니까 태양 중심 우주는 어, resonated, 어, 공명했습니다. 공명은 그거죠. 서로 주고받으면서 점점 강해지는 걸 공명이라고 하죠. 누구와? With a 케플러의 그 종교적인 센스, 종교적인 센스 느낌인가요? 이걸 어떤 어, 마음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종교 신앙심과 공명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그는 embraced, embrace는 어, 가령 마음, 자기 어떤 마음이 이렇게 열어 제낄 수 있는 뚜껑이 있다고 치면은 그걸 활짝 열어서 뭔가를 이렇게 사람입니다. 안으로 끌어들여서 받아들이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포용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국말로 포용한다고 하면 이제 포용이라는 느낌으로 고착이 돼 버리죠, 의미가. 그렇게 보지 마시고 이런 상황으로 이해하시는 게 나아요, 단어는. 그래서 뭔가가 이렇게 몸 안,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허용하는 거죠, embraced는. 그래서 이, 어, 그것도 이제 with 어, fever, 어떤 열정, 열렬하게 가슴을 열어젖힌 겁니다. 가슴을 열어젖히고 받아들인 거죠. 지금 어, 요게 이제 이어지는 전체 어, 이야기인데 케플러, 지금 케플러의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케플러의 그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플러는 그 이전 바로 이전 영상에 케플러가 그 신학교를 가죠. 이제 중고등학교를 아마 mission school을 나온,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신학교에 갔는데 신학교에서 이제 스스로 신학교에 대한 어떤 가르침이 있죠. 기독교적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제 자기 스스로도 열심히 성직자가 되고자 하는 열정이 있어서 어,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케플러는 뭐든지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기독교 교리에 맞춰서 스스로를 죄인으로 취급하면서 기도를 했죠. 근데 느끼는 건 뭐죠? 자, 영원히 어떤 구원에는 도달할 수 없다는 그런 느낌을 받죠. 기독교 교리가 그렇죠. 평생 살면서 계속 죄인으로 살아야 되고 구원받으려면 면죄부를 사야 돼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죠. 근데 케플러는 굉장히 가난한 학생이었죠. 그러니까 이 당시 상황으로 봤을 때 구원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구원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독교 신학에 대한 어떠한 그 절망을 느낀 거예요. 그렇다고 뭐 요즘 사람들처럼 이 신학을 공격한 것이 아니라 그냥 스스로를 탓했어요. 스스로를 탓하고 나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어떠한 어, 절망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일단 대학으로 갔죠. 머리가 좋았으니까 대학에 갔는데 대학은 분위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아랍의 어떤 학자들의 이 그거죠. 바빌로니아 아, 어디죠? 그 이천 년 전에 그 도서관에 있던 그러한 정보들이 그대로 어, 전수가 되어 있었겠죠. 이 아랍은 유럽과 달리. 그러한 알렉산드리아, 예, 알렉산드리아의 지식들, 벌써 이천 년이 넘은 지식들이 이 케플러에게는 뭔가 맞았던 거죠. 근데 이천 년 전의 지식이 어떻습니까? 이 네이처, 자연을 그대로 기술한 것 뿐이죠. 자연을 그냥 객관적으로 관찰한 것 뿐입니다. 어떤 사심을 들이지 않고. 그런데 그것이 케플러에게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Resonate 된 거죠. 공명을 일으켰어요. 근데 케플러는 워낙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기 때문에 그의 종교감과 맞아야 돼요. 근데 특이한 것은 이 종교감이 중세시대에, 중세시대가 원했던 그런 종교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케플러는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만들어야 했던 것 같아요. 그, 왜냐하면 기독교, 당시 중세시대 기독교 교리와는 자기는 맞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기독교 교리대로 하면 자기는 죄인이고 살 가치가 없는 사람이 되는데, 그래서 케플러 스스로 진리를 추구했던 거죠. 그게 이제 중세의 아랍 사람들이 갖고 heliocentric한 유니버스, 그리고 어, 유럽에도 물론 heliocentric universe를 피력한 사람이 이 당시에 있었어요. 바로 코페르니쿠스죠. 그리고 코페르니쿠스에 대한 어, 어, 그 heliocentric universe 사상을 듣고 케플러는 어, 어느 정도 어떤 희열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 요 부분을 제가 읽으면서 느낀 거는 자연은 이렇게 우리 주변에 항상 펼쳐져 있어요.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인간이란 그 존재가 이렇게 앉아서 이 자연을 그냥 바, 바라보고 놀라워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자연은 워낙 경이롭기 때문에 자연을 보는 것만으로도 어떤 경외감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그런 거와 비슷해요. 자연, 자연은 인간의 어떤 생활에 대해서 무관심하죠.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지만 자연 자체는 너무나 아름답죠. 가령 뭐 사람들마다 취미가 있죠. 어떤 사람은 어떤 뭐 피규어를 모은다든가, 어떤 사람은 뭐 돈이 있으면 이제 비싼 자동차를 쭉 모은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자동차들이 있, 있어요. 이 자동차가 이 사람을 좋아합니까? 혹은 이 피겨가 이 사람을 좋아합니까? 그렇지 않죠. 무관심하죠. 무관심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이 자동차를 좋아하고 이 피겨를 좋아하고 뭐 어떤 자시, 자신이 좋아하는 대상을 두는 거는 이것이 아름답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근데 케플러는 그걸 느낀 거예요. 주변을 돌라, 둘러보니까 주변 사람들은 뭡니까? 기독교라는 이렇게 모닥불을 쬐고 앉아서 주변을 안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요 안에서 boundary에서 살고 있는 거죠. 우주는 무한히 넓은데, 이렇게 무한히 넓은데. 근데 케플러는 이 모닥불 밖에 있는 딴 걸 봤어요. 그랬더니 너무나 아름다운 진리들이 숨어 있었던 거죠, 여기에. 아, 케플러 눈에는 이것들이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 자동차를 수집하거나 피겨를 모으는 이런 유치한 짓이 아니라 케플러는 그냥 케플러 마음속엔 이걸 신이 만들었다고 이걸 생각을 한 거죠. 신이 자신을 위해 만들어준 이 자연, nature를 즐기기 시작한 거죠. 그 상황입니다. 이 지금 상황이. 그래서 어, 칼세이건이 말한 이 Book of Nature는 그 자연 항상 있었던, 이천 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 이 중세시대 말에도 있었던 이 자연을 케플러가 어, 한 명의 독자, 바로 케플러죠. 케플러가 인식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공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이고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He was made an attractive an offer. 자, 매력적인 제안이죠. 매력적인 제안은 그는 was made. 어, 이게 이제 뭘 매력적인 제안은 보통 받는 거죠. 근데 이제 made라고 돼 있어 되어 있어 가지고 한국적인 정서, 그 언어 습관과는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죠. 근데 어떤 기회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에게. 그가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워낙 그 머리가 좋으니까 어떤 기회가 만들어졌는데 of 그 기회는 뭐죠? secular, 세속적인 기회예요. 세속적인 기회는 뭐죠? 그냥 돈 벌 수 있는 기회죠. 근데 케플러한테는 어, 돈도 중요했죠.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그래서 secular employment, 세속적인 어떤 직장이었습니다. employment니까 직장이죠. 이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자, 어쩌면 빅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느꼈기 때문에 스스로를 어, indifferently, 무관심했다. suited. 이거 뭔가 옷이 몸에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옷이 입혀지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함을 느꼈다는 겁니다, 스스로. 자, 어떤 옷입니까? To an 어, eschalastical, 발음 어려운 거죠? escalast, es, exe, 이거 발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이, 근데 이 단어가 그거예요. 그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에스카플로네라고 있죠. 그 에스카플로네, 일본은 그 에반겔리온도 그렇고 에스카플로네도 그렇고 내용 자체는 기독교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기독교적인 그 어떠한 분위기라든가 이름을 차용을 잘합니다.
멋있으니까 아마 차용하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엑스, 엑, 이거를 발음을 ecclesiastical, 에스칼레, 그냥 에스칼레로 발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에스카플로네 할 때. 한국식 발음으로 그냥 ecclesiastical이라고 발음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성직이죠. 이거 성직이라는 뜻입니다. 성직. 캐리어까지 하면 성직이 되겠죠. Ecclesiastical한 커리어가 suited한데, 이게 입혀지는 거에 무관심했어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성직이 주어지는 거에는 무관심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케플러가 성직을 선택했다면 잘 살겠죠. 잘 살았겠죠. 근데 그 안 맞는 걸 어떻게 억지로 입습니까? 그러니까 무관심한데. 그래서 그는 어, found himself accepting. 어, 이걸 보시면은 자, 그는 발견했습니다. 스스로를 발견했습니다. 받아들이고 있는 스스로를. 이런 표현이 이 코스모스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인간 자체 스스로 어, 이건 뭐냐면 무기력하게 어떤 운명적이랑, 운명적이라고 할 수 있죠. 받아들일 수, 운명이라기보단 이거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것밖에. 그런 상황을 묘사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스스로를 발견하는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받아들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과는 어, 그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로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코스모스에서 상당히 많이 나와요. 자, 요 부분은 내용이 뭐냐면 이제 케플러가 대학을 졸업했어요. 대학을 졸업했는데 어떠한 세속적인 그 secular employment가 많은 제안이 그에게 들어왔던 거죠. 그 제안, 그것은 이러한 제안을 그가 이제 이렇게 수락할 수밖에 없었던 건 그 스스로 느꼈죠. 스스로가 ecclesiastical한 커리어에는 맞지 않았다는 거, 무관심했다는 거. 자기 관심이 없어요. 성직자라는 그 직업에는 관심이 없었던 거죠. 신앙심이 있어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문장 케플러는 시작했습니다. A little later, 잠시 후에 그 어떤 직장을 잡, 잡은 후인지 모르겠어요. To prepare astronomical, 저 천문학적 그리고 meteorological, meteorological 이거 또 발음 어렵네요. 기상학이죠. 기상학. 하늘을 보는 겁니다. 어차피 기상학. Meteor가 있어서 이거 뭐 운석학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처음에 이 단어를 이제 어, 외울 때죠. 외울 때는 이거 유추를 해봤어요. 어, 이게 아마 meteor니까 meteor에 관련된 학문이, 학문이 아닐까 했는데 그냥 기상학입니다. 전혀 좀 달라요. 그러니까 astronomical 그리고 meteorological한 아, 그 almanac 연감이죠. 연감은 뭡니까? 일 년 단위로 갱신되는 어떤 책들을 말하죠. 그러니까 뭐겠어요? 천문이나 이런 meteorological한 상황들은 해마다 기록을 해놓으면 어떻죠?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궁금하면은 다시 가서 볼 수 있겠죠. 과거로 돌아가서 이 책들을. 영감은 일 년 단위로 갱신이 되니까. 그래서 almanac은 그런 영감이에요. 그래서 비교를 해볼 수 있죠. 현재 일어난 일, 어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어떤 점성술과 관련된 상황인 것 같아요. 앞에 영상에 점성술 한 사람들이 그랬다고 했죠. 현재 일어난 사건을 과거에 일어난 어떤 천문 현상과 맞춰보는 그런 일들을 했죠. 이거 점성술사들이 하던 어떤 그 루틴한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to cast horoscopes. 호로스코프가 이게 뭐, 뭐죠? 점이죠. 동양의 점입니다. 이 점. 점을 cast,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점을 쳤다라는 말을 어, 영어로는 cast horoscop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stro 어, 어디 어, astrology 자체는 점성술이죠. 천문학과 무관한 어떠한 미신의 영역이죠. 근데 이 astrology를 점성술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 호로스코프입니다. 점을 친다는 거죠. 그래서 점을 쳤습니다. 그리고 점도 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케플러는 정말 특이한 어, 어떤 인생 궤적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God은 provide, 이건 이제 그 따옴표가 있는 걸로 봐서는 케플러의 어, 독백입니다. 신은 provides, 공급했습니다. For every animals, 모든 동물들을 위해서 뭔가를 provide, 공급했다. 이거 뭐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의미로 하면 준비했다고 보통 말을 하죠. 신은 모든 동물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뭐를? 수단을. Of sustenance. sustenance는 버티는 거죠. 버틸 수 있다는 건 뭐예요? 생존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생존하기 위한 모, 그 모든 수단들을 동물들에게 주었다란 말이죠. 가령 성경에서 흔하게 나오는 게 이제 사자에겐 날카로운 발톱과 뭐 강건한 근육 뭐 이런 걸 줬겠죠. 곰한테도 줬죠. 인간한테는 안 줬죠. 인간한테 뭘 줬죠? 어, brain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게 이제 성경적인 생각, 성경에 나오는 어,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거 God provides 이거를 뭐 그냥 사실 영어식으로 그냥 직설법으로 읽어도 전혀 문제는 안 돼요. God는 공, 어, 갓이 이제 신이 공급했습니다. 모든 동물들에게 그에 맞는 수단이죠. 왜 어떤 걸 위해서? sustenance, 어떤 보존을 위한 수단들을 제공했습니다. 이걸 이제 의역하면은 어, 신이 모든 생물들이 살아가기 위한 수단을 준비해 두었다라는 어, 좀 닭살 돋는 표현이 보통 이제 성경에 나오죠. 그리고 그는 썼어요. For the astronomer.
For the astronomer, 이거 천문학이죠, 이거는. 그리고 그리고 처, 그는 썼습니다. 천문학자죠. For, for the 천문학자니까 천문학자를 위해 그는 have provided, 준비 받았습니다. 뭐를? Astrology. 굉장히 재밌는 표현인데요. 어, 일단 케플러는 스스로 어, 천문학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이게 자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동물과 비교했을 때, 그리고 신이 천문학자를 위해 준비한 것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는 받은 거죠. 그래서 astrology, 천, 점성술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세 말은 아직 그 과학과 미신이 완전히 뒤섞여서 엉켜 있는 정말 어, 혼돈의 어떤 아수라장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위대한 천문학자인 케플러도 스스로가 점성술에 대해서 전혀 의심을 갖지 않았죠. 그러니까 점성술이 어떤 필요한 것, 하늘의 운행이 인간의 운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어찌 보면 당연해요. 저도 어, 초등학교 때부터 스스로 이렇게 운을, 점을, 점을 친 건 아니고요. 이렇게 걸어보는, 내기를 걸어보는 거죠. 가령 뭐 이렇게 길을 가다가 자동차가 이렇게 사거리가 있어요. 사거리가 있는데 저 자동차가 우회전을 하면은 나한테 운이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차가 우회전을 하죠. 근데 왜냐하면은 신호가 우회전밖에 안 해요. 신호 때문에 뭐 이렇게 좌회전을 할 확률보다 우회전할 확률이 훨씬 높죠. 왜냐하면 신호는 항상 여기서 좌회전을 하려면 신호를 봐야 되니까. 근데 초등학생이 그걸 모르죠. 그러니까 그렇게 내기를 보통 하죠. 그런 짓을 어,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걸 왜 할까요? 미숙하니까 하는 거죠. 정신세계가 미숙하니까. 근데 케플러가 살던 시대, 케플러는 완전히 아, 수학을 굉장히 잘하는 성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대 자체가 이랬기 때문에, 중세 시대였기 때문에 어, 미숙한 사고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성인이냐 아니냐와 관련이 없죠. 그러니까 자신이 자라온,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은 미숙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astrology를 어떤 멀쩡한 학문으로 받아들일 수 있, 었다는 것은 그 이 케플러가 케플러를 둘러싼 환경이 그렇게 케플러를 몰아간 것에 불과하죠. 자, 말이 어, 굉장히 길어지고 있죠. 자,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He was at times, 그 당시에죠. At times utterly, 어, 이게 철저하게 incomprehensible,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drew, 뭐 그려낸 거죠. 그 스스로를 그려낸 거죠. Only a handful, 한 줌의 어, of students. He, he is 그의 첫 해였습니다. 어, 그라체, 독일의 어떤 지방이죠. 요 내용은 뭐냐면 이 세속적인, 여기 보시면 세, secular employment죠. 그게 뭐냐면 교직이에요.
그래서 어, 케플러는 교직 생활을 합니다. 어디? 그라츠에서 교직 생활을 해요. 이제 근데 운 없게 중학생들한테 수학을 가리키는 일을 했어요. 자, 수학은 누구한테 가리켜도 지겨워하죠, 사람들이. 근데 이걸 중학생한테 가리켜야 돼요. 이건 정말 지옥이죠. 중학생이 수학을 좋아할 리도 없고요. 그죠? 그리고 가리키는 사람이 수학의 천재인 케플러예요. 자, 이건 뭡니까? 사람이 돼지한테 수학을 가리키는 것과 비슷하죠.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쨌든 근데 케플러 자체도 썩 훌륭한 그런 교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훌륭한 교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 at times, 그러니까 때때로죠. 때때로 완전하게 이해가 불가능한 어떠한 행동을 했고요. 그는 그렸습니다. Drew. 뭘 그렸겠어요? 이거, 이걸 그러니까 drew, 그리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자, 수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진행했다는 거죠. 표현한 것 같아요. Drew, drew로. 수업을 했는데 only a handful한 학생들한테 했는데 그런 것이 완전히 이제 이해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첫 해, 그 첫 해에 그 한 줌의 학생들이 있었는데 다음에 이 학생들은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이해를 못하고 케플러를 욕을 했겠죠. 그러니까 정말 운이 없는 어, 학생들인 거죠. 케플러가 가리키던 어떤 강의를 재미없다고 그냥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뭐 그들의 운명이고 팔자였겠죠. 어쨌든 케플러는 그렇게 훌륭한 선생은 안 되었다고 어, 여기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은 시간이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